한 달 넘는 시간 동안 성경적인 직분론에 대한 말씀들을 들으며 공부를 했습니다. 그 말씀을 하기 전에 우리가 디도서 말씀을 제가 올해 수요기도회 때 또 강해를 시작했습니다. 디도서를 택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디도서는 디모데 전서 후서와 함께 성경을 분류할 때 목회 서신에 들어갑니다. 어떤 서신에 들어간다고요? 목회 서신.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가 디모데 전서 후서, 그리고 디도에게 보낸 편지가 디도서예요. 이 바울이 편지로 보낸 것이 지금 신약 정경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인정하신 것이죠. 디모데에게 목회 사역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원리와 지침들을 디모데 전서 후서를 통해서, 또 그레데 섬에서 목회하는 디도에게 바울이 사실은 디도와 함께 있다가 자신은 다른 지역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면서 디도에게 이 교회를 맡기면서 그에게 당부하고 간 내용들이었습니다. 1장에 보면 디도에게 너는 내가 너에게 맡긴 남겨진 과제를 잘 수행하고, 또 그것이 뭐냐면 크게 두 가지인데요. 바른 교훈, 진리를 가르쳐라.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일꾼을 세워라. 디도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누가 머리 되시죠? 주님이 머리가 되시죠? 그러면 주님의 교회 일꾼은 주인 되시는 누가 세우십니까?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물론 투표라는 방식을 통해서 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 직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분을 세우는 이 과정을 통해서 교회의 주인이 주님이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 요게 사실은 한 끗 차이입니다. 아니, 우리가 투표해서 우리가 뽑으니까 우리가 주인이지, 우리가 교회 주인이지. 물론 우리가 책임의식, 주인의식을 가져야 합니다만은 교회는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의 뜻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중심을 따라 행하는 것이죠. 엄밀히 말하면. 그래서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바울이 디도에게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일꾼을 세워라. 그리고 바른 말씀, 진리를 가르쳐라. 그래야 교회가 바르게 설 수 있다. 사실 여러분 성경적인 직분론을 들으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부담감도 가질 거고 또 몰랐던 사실도 깨닫게 되었을 거고, 저도 그랬으니까요. 저도 처음에는 이 직분자 피택하는 것이 사실은 부담이 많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들, 그 이후에 후유증들을 교회가 많이 앓는 것을 보았거든요.
그런데 정말 이 하나님께서 직분자를 세우시는 의미와 직분의 의미와 주님이 머리 되심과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전혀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 염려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하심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나타날 때에도 결코 우리가 원망하거나 또는 실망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누구의 뜻이 이루어졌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날마다 기도하잖아요. 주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늘 입술에 발린 기도처럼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1장에서 그런 말을 했고, 그러면서 2장에 와서는 좀 실제적으로 이제 구체적인 대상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바른 진리를 듣고 깨달았다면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그래서 2장에 보면 젊은 남자, 먼저는 나이가 많은 늙은 남자와 여자에게, 젊은 남자와 여자에게, 그리고 주인과 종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2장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오늘 바울은 디도에게 성도들로 하여금 자신의 정체성, 우리의 신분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것을 성도들이 기억하도록 권면하라, 깨닫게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전에도 한번 예를 드린 것 같은데요. 제가 대학 다닐 때 보면 이제 학교에 이제 ROTC라는 장교 제도가 있었거든요. 이제 이렇게 좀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 가운데 방학 동안에 군사훈련을 받는 거예요. 장교훈련을 받고, 그리고 그들은 이제 대학을 마치고 군에 가면 장교로 임관해서 복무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 ROTC, RT들이 운동장을 걸어갈 때에는 항상 학교 올 때 제복을 입고 와요. 그리고 모자도 딱 쓰고, 그 다음에 이 007 가방 있잖아요. 이것도 들고 오는데 덜렁덜렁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해가지고요, 딱 잡고 안 흔들리게 착착착 이렇게 항상 두 명씩 조를 자책하는 데 있잖아요. 우리 가다가 여름에 막 소나기가 오면 어떻게 합니까? 막 뛰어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뛰어가는 일이 없어요. 품위가 있고 자신들이 이 장교에 대한 그 걸맞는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학교 앞에 분식점에 뭐 오뎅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버스를 타도 자리가 있어도 그냥 딱 이렇게 있는 거죠. 자신의 신분이 ROTC, 앞으로 장교로 임관할 사람이라 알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 성도 또는 신자, 예수 믿는 사람 여러 가지로 표현되지요. 그에 대한 정체성을 우리가 늘 기억한다면 우리의 언행, 심사, 우리의 말, 행동, 마음가짐, 생각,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될까요? 그 정체성에 맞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목사의 신분을 잊어버리고 그냥 산다면 여러분 정말 꼴불견일 수 있겠지요. 예. 그러고 싶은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럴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어디에 있든지 내가 누구인가, 나의 신분은 무엇인가, 나의 정체성, 아이덴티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의 제일 기초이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태도를 결정하고 우리의 삶의 행동을 결정하기 때문에. 아니면 그 사람은 그 정체성을 알고 있음에도 그렇게 살지 않으면 죄송합니다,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직분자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데요. 특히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불러주셨느냐, 14절에 보니까요, 14절 끝부분에 보니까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심이라. 원래 옛날 성경 버전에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데 자기 백성이 되게 하셨다. 우리는 누구의 백성이라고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 자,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거예요. 우리의 말하는 태도, 우리의 행동, 우리의 눈빛, 우리의 모든 삶의 태도가. 그래서 사실 우리가 천생이 각자의 캐릭터들이 다 있습니다. 정말 나와 극반대적인 성격과 성품을 가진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나와 코드가 잘 맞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인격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꿈을 나의 비전으로 삼고 성령님의 능력을, 권능을 나의 능력으로 삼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분명히 알게 하라. 그래야만 그 교회를 바르게 세울 뿐 아니라 또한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우리 각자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나는 누구인가? 나의 신분은 무엇인가? 그죠? 예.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삼으신 하나님의 백성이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쟁이다, 예수의 사람이다, 성도다, 신자다. 그리고 직분론적인 의미에서 성도를 부르는 말이 있었습니다. 뭐였죠? 우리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이거 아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예. 그리스도인, 이것은 성도를 일반적으로 다 직분을 가진 자라는 의미에서 어떤 직분을 가졌단 말입니까? 우리 모두가 왕으로서, 또 제사장으로서, 또 선지자로서. 그래서 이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사실은 이 교권에, 교황에 대항해서 만인 제사장, 우리 모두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다. 사제를 통하지 않고. 이것처럼 만인 왕, 우리는 왕의 신분이다. 여러분, 왕이 사실 뭐 째째한 왕도 있겠지만 왕이 그렇게 째째하게 굴지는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정말 왕이다라는 직분에 있다면 우리는 왕과 같이 행동하는 거예요. 소인배 같이 행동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선지자로서 모든 성도들에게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직분을 주셨어요. 선지자로서 예수님의 이름을 증언하고 증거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전할 직분이 우리 모두에게 기본적으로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모든 성도는 그런 의미에서 직분자들이지만 모든 성도는 다 목사가 아니고 모든 성도는 다 권사가 아니고 장로가 아닌 것은 또 그들 가운데 특별한 직무를 주셔서 직분자를 세웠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했는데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한시라도 놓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사실은 우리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그냥 생활하지만 저 사람이 교회 장로라는데, 저 사람이 교회 집사라는데, 저 사람이 교회 권사라는데, 저 사람이 목사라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늘 의식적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과 별 다를 바 없는, 그래서 밖에 버려지는 거죠. 맛을 잃은 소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밟히게 되는 거예요. 뉴스에 한 번씩 목사답지 못한 그런 모습 때문에 정말 목사의 이름이 땅에 밟히고, 여러분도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런 뉴스들 보면. 목사인 제가 볼 때도 정말 그래도 우리 집에서 볼 때는 좀 괜찮아요. 아유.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과 한 자리에서 그런 걸 보면 빨리 다른 데 틀고 싶어요. 우리는 맛을 잃는 순간 밖에 버리워 밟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고 직분을 감당하게 될 때에는 하나님이 더없이 우리를 존귀한 인생으로 삼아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정말 예수님 인격을 닮아가고 그리스도 신분에 맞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고 다짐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한 걸음에 다 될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의 연약함, 여러분 안에 잘못된 것, 모난 것 누구보다도 내가 더 잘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신앙의 양심에서 그것을 저부터 하나씩 하나씩 고쳐가고 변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10년, 20년 오랫동안 예수 믿고 교회 다녀도 변하지 않는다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자기의 백성이 되게 하신, 선한 일에 열심하는, 우리가 원래 그런 인생들이 아니거든요. 바울도 그가 원래는 그런 인생이 아니었지만 그가 180도 바뀌게 되는 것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 자신에게 때로는 실망도 하고 또 우리 자신에 대해서 낙심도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구속하셨을 뿐 아니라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아멘이시죠? 네. 우리에게 늘 말씀하셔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그대로 실천하지 못했을 뿐이지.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살 때에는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보게 하심으로 그 길을 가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고3들 학생들이 그렇게 수험생들 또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시험을 치고 또 대학에 들어갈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 신분을 기억하고 내가 때로는 손해도 보고요. 그 당연한 게 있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먼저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섬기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그리스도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저는 평신도로서 직분을 가진 여러분들을 정말 축복하고 싶어요. 목사는 이 땅에서 사례도 받고 사람들로부터 온갖 칭찬도 받고 인사도 받고 다 해요. 진짜 천국에 가면 우리 목사들은요, 죄송합니다, 개틀이 될지도 몰라요. 이 땅에서 다 누렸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교회 직분자들은 정말 땀 흘려 수고하고 내 물질을 쏟아붓고 내 시간을 투자해도 어떨 땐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요. 어떨 때는 오히려 막 욕을 먹을 때도 있고요. 그것을 사례해주거나 인정해주기는커녕 그럴 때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게 끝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늘에 상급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신분을 기억하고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이유요, 살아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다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11절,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는 첫 번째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바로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기 위하여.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을 때 이것에 대하여 동의가 되고 깨달아집니다. 사실 예수님을 우리가 본 적이 없잖아요. 그냥 뭐 사진이나 영화 2000년 전에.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은혜를 주셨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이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 내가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어떤 분들은 꿈에 예수님을 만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만난 적도 없고 손도 잡은 적이 없지만 우리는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고 또한 그분이 나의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담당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인데요, 내가 가지려고, 내가 그렇게 인정하려고 가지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적인지 몰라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고 있지만 이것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지금 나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면 무슨 자다가 이런 소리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이상하지가 않아요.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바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사도신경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뿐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성육신하셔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성천하시고 승리하신 주님을 믿는 것이지요. 오늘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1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12절 시작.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자, 우리를 위해 과거에 하셨던 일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천하신 일이에요. 지금 이제 성령님이 우리를 양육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사실 목사지만 직분자들이시지만 현재 성화의 단계에 있는 것이죠. 어제보다 오늘 조금, 정말 조금 내가 변하고 주님도 사랑하고 성화되어 가다가 결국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는 이제 영화롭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에 보면 옛날에는 거울이 없었잖아요. 거울이 없었는데 이 청동으로 거울을 만들었거든요. 보면 희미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도 옛날에는 이게 최고의 거울이에요. 그런데 그날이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화의 단계는 좀 우리의 삶이 희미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얼굴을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우리가 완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다. 영화, 성화 다음에 영화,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양육되고 있습니다. 양육함을 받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감동을 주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게 될 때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이, 작년보다 올해가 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주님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옛날보다, 작년보다, 지난주보다 이번 주가 더, 그리고 내일이 기대되는 교회, 내일이 더 정말 멋진 교회가 되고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13절에 보니까요, 우리에게는 과거를 주님께서 은혜 주셨고 현재에도 이제는 경건치 않음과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게 할 뿐 아니라 미래에 13절 복스러운 소망, 그리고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나타나심을 어떻게 하게 했다고요? 기다리게 하셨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게 하셨다.
여러분, 이 세상이 좋으면 주님 오시는 것이 별로 반갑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 옛날에 믿음의 선배들 중에 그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는 저 하늘의 구름만 좀 향해도 내 주님 오시려나, 주님이 오심을 기다린 거예요. 빨리 주님이 오셔가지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이 고통에서 끊어주시면 좋겠다. 주님을 사모한 거죠. 근데 요즘은 이제 이 주님보다 이 세상이 더 좋은 거예요. 이 땅에 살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지금 좀 오지 마시고 조금 이따가 오세요. <laughs> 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기대와 소망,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14절 말씀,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시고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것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백성됨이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이 말씀에 합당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젠가요? 오늘인가 새벽에 말씀드렸는데 우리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옆에 있는 분을 계속 전도하고 또 계속 뭐를 갖다 주니까 그분은 보니까 천주교 다니는가 봐요. 권사님 보고 이렇게 말했대요. 아이고, 예수 믿으면 손해가 많겠어요. 이랬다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권사님은 아까워서 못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으니까 그것을 자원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데 아직 그 사람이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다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아이고, 예수 믿으면 손해보겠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되면 이야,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의 모습이구나. 그분의 그런 예수 믿는 사람들의 품위가 있는 거구나. 정말 그런 정체성을 가진 자답게 살아가는 것이구나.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우리의 직장과 학교와 일터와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그것을 증명할 기회요 또 숙제가 있는 장소입니다. 바울이 디도에게 바른 교훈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라 했던 이유는 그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었지요.
우리가 한 번에 다 이루지는 못하겠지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지어 갈 것입니다. 성장해 갈 것입니다. 주님을 더 사랑해 갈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친백성 삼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자녀됨의 정체성을 가지고 정말 여러분 주님 때문에 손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때문에 이 세상에서 망해도 괜찮아요. 그건 망하는 게 아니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때문에 순교하고 주님 때문에 고난당하고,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실패한 것 같이 보이지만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실패한 겁니까? 아니에요. 오히려 기뻐하라, 하늘에 너희의 상이 큼이라. 여러분의 영적인 시각이 확 열리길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것이 너무너무 품위가 있고요, 얼마나 복된 인생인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성공적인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또 큰 축복인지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치르신 대가와 희생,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는 말로 형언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부이신, 하나님의 자신이신 그분이 사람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면서 사람들로부터 욕을 받으며 또한 능욕을 받으며 침뱉음을 당하며 고난을 받으며 또한 온갖 수모를 당하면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분에 걸맞는, 또 우리 직분에 걸맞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성령이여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신앙이 날로 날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며 칭찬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의 연약함들, 부족함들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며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고 몸부림침으로 우리가 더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성령의 사람들, 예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52장.